ChronoArk 삼십이 편 리버풀의 몰락, 산업혁명의 그늘. 십구 세기 중반 산업혁명의 중심지로 찬란히 빛나던 도시 리버풀은 세계로 통하는 관문이라 불리며 번영을 구가했습니다. 강력한 해상 운송력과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무역로의 중심에 위치한 리버풀은 면화, 노예, 설탕, 담배 등 다양한 물품이 오가던 삼각무역의 핵심이었고, 그 결과 도시 전체가 부유한 상업 항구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황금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리버풀은 점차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고, 산업혁명이 낳은 그늘을 고스란히 마주해야 했습니다. 리버풀의 쇠퇴는 단순한 도시 경쟁력의 약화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산업혁명의 확산으로 내륙 도시들이 급격히 성장하면서 항만에 의존하던 리버풀의 경제구조가 한계를 드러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십구 세기 말 맨체스터가 직접 대서양 무역로에 접근할 수 있도록 맨체스터 선운하를 건설하면서 리버풀의 지위는 결정적으로 흔들립니다. 이전까지는 리버풀 항을 통해 무역이 이루어졌지만 이제는 맨체스터로 직접 대형 선박이 들어오게 되면서 항구로서의 독점적 지위가 붕괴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산업구조의 변화도 리버풀의 쇠퇴를 가속화시켰습니다. 이십 세기 초중반에 이르러 중공업 중심의 산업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고 해상 운송의 자동화와 기술 혁신이 이루어지면서 전통적인 항만 노동력의 수요가 감소하였습니다. 수많은 부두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었고 도시 전역에 걸쳐 실업률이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이는 도시 빈곤의 확산과 함께 사회 불안을 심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리버풀의 인구 구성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전까지는 다양한 국가에서 이주해온 상인들과 노동자들이 도시를 구성했지만 경제적 쇠퇴로 인해 이주민 유입이 줄어들고 오히려 인구 유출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이는 도시의 활력을 저하시키고 지역 공동체의 결속력을 약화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도시의 문화적 정체성 역시 흔들렸습니다. 과거에는 무역과 항해, 상업을 중심으로 한 활기찬 도시였지만 산업의 쇠퇴는 도시 전반의 분위기를 침체시키고 젊은 세대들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약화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버풀은 음악, 예술, 축구 등의 분야에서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며 도시의 회복을 시도했습니다. 비틀즈로 대표되는 대중문화는 도시의 이미지를 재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고, 리버풀 에프씨와 같은 축구팀은 도시민들의 자부심을 상징하게 됩니다.
결국 리버풀의 몰락은 산업혁명의 성공 이면에 존재하는 불균형 발전과 구조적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기술과 자본이 특정 도시로 집중될 때 다른 지역이 어떻게 소외되고 쇠퇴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도시의 운명이 단지 경제 지표로만 설명되지 않으며 정치, 사회, 문화의 복합적인 결과로 형성된다는 점도 시사해줍니다. 다음 화에서는 산업화 이후 격변하는 유럽 속에서 영국이 나폴레옹 전쟁과 트라팔가 해전을 통해 어떤 전략과 리더십으로 해상권을 장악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